안녕하세요. 야놀자리서치입니다. 숙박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ADR, OCC, RevPAR 같은 용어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용어들이 낯설다면 각 용어의 의미와 계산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야놀자리서치와 함께 숙박업 성과 지표에 대해 확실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AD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DR은 Average Daily Rate의 약자로 평균 객실 단가를 의미합니다. 즉, 전체 매출액을 판매된 객실수로 나누어 계산된 객실당 가격입니다. 야놀자리서치의 숙박업 동향 보고서에서는 해당 월이나 분기의 전체 거래액을 그 기간 동안 판매된 객실수로 나누어 ADR을 산출합니다. 여기서 박수는 예약일수와 동일하며 1박, 2박 등과 같이 숙박한 횟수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OCC, 즉 객실 점유율입니다. OCC는 Occupancy Rate의 약자로 판매 가능한 객실 중 실제로 몇 퍼센트가 판매되었는지를 백분율로 나타낸 값입니다. 야놀자리서치에서는 체크인 날짜를 기준으로 잔여 객실수를 전체 객실수로 나눈 후 1에서 그 값을 빼고 100을 곱하여 계산합니다. 이때 잔여 객실은 판매되지 않고 남은 객실을 의미하며 전체에서 이를 제외한 판매된 객실 비율을 통해 점유율을 구합니다. 마지막으로 RevPAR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RevPAR는 Revenue per Available Room의 약자로 객실 평균 요금을 의미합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ADR은 전체 매출액을 판매된 객실수로 나눈 값이고 OCC는 판매된 객실수를 판매 가능한 객실수로 나눈 값입니다. 따라서 두 값을 곱하면 판매 가능한 객실당 가격을 구할 수 있고 이것이 바로 RevPAR가 됩니다. ADR, OCC, RevPAR의 개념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실제 한국 숙박업에서 이러한 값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분기별 호텔, 모텔, 리조트, 펜션, 공유 숙박의 지표값은 야놀자리서치의 숙박업 동향 보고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야놀자리서치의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